자, 시사 매거진 제주. 자, 토요일 시간에 교계 현안들을 다루고 있습니다. 자, 기후 위기, 여러 환경 문제들을 기독교적인 가치관으로 바라보고 또 실천 가능한 노력들 얘기해보는 지구 돌봄 프로젝트. 자, 오늘도 기독교환경교육센터 살림의 부소장인 김신영 박사와 함께합니다. 박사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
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
요즘 기후변화, 이 지구온난화에 대한 얘기를 정책이나 또 국제관계 속에서 많이 다루고 있잖아요. 이 기후변화도 결국에는 지구에서 일어나는 자연현상이라는 점에서 이 기후변화를 과학적으로 해결하는 시도도 많아진 것 같은데, 어떤 변화들, 어떤 시도들 이루어지고 있는지 좀 소개해 주시죠.
네, 기후변화를 궁극적으로 해결하려면 대기 중에 탄소 농도를 낮추거나 지금 인류가 배출하고 있는 탄소의 양을 줄여야 하는데요. 이를 위해서 과학자들도 다양한 기술적 방안을 내고 있습니다. 이에 관련해서 한 가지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있는데요. 영국의 괴짜 사업가로 알려진 리처드 브랜슨이라는 사람이 있어요.
네.
근데 이분이 2007년에 지구온난화를 막을 수 있는 사람에게 1천만 파운드, 당시 환율로 해서 한 183억 원의 상금을 주겠다는 그런 발표를 했습니다. 그러면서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거나 저장할 수 있는 확실한 발명을 한 사람에게 이 상금을 주겠다 이렇게 발표한 거였는데요. 여기에는 미국의 전 부통령이자 환경운동가인 앨 고어가 심사위원 중 한 명으로 참여하기도 했습니다.
네. 당시 반응 어땠는지도 궁금해요.
네, 일단 그 183억 원이라는 엄청난 액수의 상금이 걸려 있다 보니까 세간의 주목을 많이 받기는 했는데요. 환경운동가들은 그의 제안을 반갑게 여기지만은 않았습니다.
아니, 근데 왜 그랬는지도 굉장히 궁금한데, 큰 자금을 내걸면 과학자들이 기후변화 해결을 위해서 기술 개발에 조금 더 관심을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아닌가요?
네. 네. 앞서 이 기후변화 해결을 하려면 두 가지 접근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. 탄소를 흡수하는 거랑 탄소 배출을 줄이는 게 중요하거든요.
네.
이 둘 다 중요하지만 궁극적으로는 인간이 배출하는 탄소 배출량 자체를 줄이지 않으면 대기 중 탄소를 모아 저장하는 일이 크게 의미가 없기 때문인데요. 이 브랜슨이란 사람이 제안한 상금은 탄소 배출을 감소하는 것보다 탄소를 대기 중에 있는 탄소를 잡아서 포집을 해서 저장하는 기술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기 때문에 이게 오히려 장기적으로 볼 때는 사회적으로 탄소 배출을 줄이라는 노력은 감소시키고 그냥 이 대기 중에 방출된 탄소만 이 포집하려는 그쪽으로만 이제 초점이 맞춰져 있다. 이것 때문에 많은 비판을 받았습니다.
네. 그렇군요.
또 이제 한 가지, 네네. 또 한 가지 전문가들이 우려한 게 있었는데요. 이제 입증이 안 된 기술이 막 이렇게 남발을 하고 그것에 이제 또 의존을 하게 되면 오히려 기후변화 관련 문제를 악화시킬 수 있는 위험이 있다. 이런 이제 반론도 있었고요. 또 이 브랜슨이라는 사람의 말만 들으면 기후변화 문제도 결국 획기적인 과학기술만 나오면 해결될 수 있는 문제라는 인식이 이제 시민들 사이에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시민사회의 기후변화 관련 인식을 왜곡시킬 수 있다는 이런 지적도 받았습니다.
네. 자, 그래도 어느 정도 과학기술이 받쳐줘야 이 기후변화 문제 해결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, 구체적으로 어떤 방안들이 지금 제시되고 있습니까?
네, 과학기술을 이용해서 기후 문제를 해결하려는 것을 지구공학이라고 하는데요.
네.
대표적으로는 반사가 잘 되는 물질을 이 대기 중에 살포하는 게 있고, 또 비슷한 거로는 우주 공간에 대형 거울을 설치하는 것도 있고요. 인공구름 만드는 것도 있고요. 또 바다 표면에 미세한 기포를 많이 만들어서 이 태양빛을 이제 바다에 흡수되지 않게 반사시키는 그런 기술들이 제안된 적이 있습니다.
자, 다양한 기술들이 있네요. 그런데 처음 듣는 기술들에 조금 생소한 것들도 있는데 조금 우리 청취자들을 위해서 쉽게 좀 설명해 주시죠.
네, 반사물질을 살포하는 것의 원리는 간단한데요. 일단 대기 중에 빛을 잘 반사하는 그런 물질을 살포를 해서 태양에서 들어오는 에너지가 이 지구의 지표면까지 오지 못하게 하는 건데요. 이렇게 하면 태양광이 성층권에서 반사돼서 우주로 나가기 때문에 지구에 도달하는 태양 에너지를 감소시킵니다. 보통은 탄산칼슘 미세 입자를 상공 20km에 이 살포를 해서 반사층을 형성하는 방법이 제안되고 있고요. 이 아이디어가 1991년에 피나투보 화산이라고 큰 화산 폭발이 있었는데요. 당시에 수천만 톤의 이산화황이 성층권에 이렇게 흩어져서 황산염으로 된 입자를 형성했는데요. 이때 지구에 도달하는 일사량이 한 30% 감소하면서 2, 3년간 지구의 냉각 효과가 계속됐기 때문에 이제 이런 아이디어가 나왔었고요.
네.
또 바다 표면에 미세기포 만드는 것도 있는데요. 그 배 타고 가다 보시면 큰 배가 이 바다를 다 지나갈 때 배 뒷부분에 하얗게 기포가 막 거품들이 생기잖아요.
네.
이게 보통은 한 10분이면 사라지는데 이 기포의 지속 시간을 이제 기술적으로 한 10일 정도로 늘리고 또 밝기도 한 10배 정도 높이면 2069년까지 지구 평균 온도를 한 0.5도 낮출 수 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.
오.
또 하나는 이제 바다에 황산철을 막 살포를 해서 조류가 늘어나게 하고 이제 그러면 이 광합성을 하기 때문에 이산화탄소 흡수량이 많아지잖아요. 이제 그런 식으로 탄소를 줄이는 대기 중에 있는 탄소를 흡수하는 그런 방안들도 제기된 적이 있습니다.
네. 그렇군요. 정말 다양한 기술들이 있는데 지구공학적 접근으로 이 기후변화에 대처하고 있는 건가요?
네, 지구공학 대부분은 가설적으로 존재하거나 아니면 소규모의 실험을 통해서만 입증된 수준이고요. 아직 본격적으로 실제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은 거의 없습니다.
음.
사실 100% 확실하고 안전하기만 하다면 기후변화도 이게 효율적으로 좀 늦추고 대응할 수 있고 비용도 상대적으로 적게 드는데요. 하지만 이 지구공학적 대안들이 여러 다른 조건들이 통제된 상황에서 또 실험실 같은 상황에서 이루어진 대안들이기 때문에 실제로 지구 전체를 대상으로 이루어졌을 때 어떤 위험이 생길지를 모릅니다. 그래서 성공으로 얻을 수 있는 이익보다 불확실성이 여전히 더 크기 때문에 부작용에 대한 우려 때문에 지금 지구공학적 대안들은 실제로 폭넓게 적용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.
음. 그렇군요. 갑자기 영화 설국열차가 생각이 나는데요. 영화 가장 첫 장면에서 비행기가 대기 중에 흰색 물질을 살포하고 그것 때문에 지구 기후 체계가 망가져서 지구가 눈에 뒤덮인 것으로 아는데.
네, 맞습니다. 과학적으로 이게 아무리 엄밀하게 연구하고 뭐 그런다고 해도 인간이 지구의 모든 영역에 대한 지식을 완벽하게 갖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구공학이 궁극적 대안이 될 수 없는 거고요. 예를 들면 성층권에서 태양빛을 반사시켜서 일사량을 감소시켰을 때 지구의 온도는 내려갈 수 있지만 일사량 감소 때문에 지구의 대기순환이나 해수의 순환 패턴이 어떻게 바뀔지, 또 일사량 감소가 동식물들에게는 어떤 영향을 미쳐서 생태계에는 어떤 이 작용을 할지는 사실 쉽게 알 수 없거든요.
네. 그러니까 지구공학은 궁극적 대안이 될 수 없다라는 그런 말씀이시네요.
네네.
그렇다면 결국 탄소 배출을 줄이는 것을 중심으로 해야 되는 것인 거죠?
네, 사실 지구공학이라는 게 시민사회는 큰 노력을 들이지 않고 과학기술로 지금 문제를 해결하겠다 이런 인식을 바탕에 두고 있는데요.
어떻게 보면 좀 안일하고 이기적인 발상으로도 볼 수 있어요. 실질적으로 이제 노력은 많이 하지 않고 과학기술로 문제를 해결하겠다. 이제 이런 자세를 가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자세로는 이제 기후변화가 사실 궁극적으로 해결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지구 평균 온도가 계속 상승 추세에 있고 또 대기 중 탄소 농도도 작년에 400ppm을 넘어섰거든요. 이제 이 시점에서 우리는 인간의 활동이 야기한 기후변화를 좀 직시하고 그로 인한 수많은 피해들 또 암울한 미래에 대한 전망들을 좀 심각하게 논의하면서 사회 전반적으로 이 탄소제로 사회 어떻게 이룰 것인가 그러한 논의를 좀 서둘러야 된다고 봅니다. 그리고 앞으로 필요한 과학기술도 이것에 좀 초점을 맞춰서 탄소 저감이나 또 재생 가능 에너지 관련 기술이 좀 중점이 되어야 할 것으로 봅니다.
네. 결론은 탄소 배출을 줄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인데, 자, 이 일에 우리가 또 함께 마음을 모아야겠습니다.
네.
자, 지구돌봄 프로젝트 오늘 여기까지 말씀 듣고요.
네.
또 다음 주 토요일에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지금까지 기독교환경교육센터 살림의 부소장인 김신영 박사였습니다.